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미국 드라마의 단골로 등장하는 표현 다섯 문장에다가 응용 표현 몇 문장을 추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우리 수시로 이런 말 하죠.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단어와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아프다라는 단어, ache랍니다. Ache. 그리고 곳곳에라는 단어, all over입니다. All over. 숙어죠. All over. 자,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이걸 영어로 my body aches all over. Body는 몸이잖아요. 나의 몸이 아프다. All over. 곳곳에. 이러니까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이래 되죠. 무조건 외우는 게 좋아요. 이 표현은. My body aches all over. My body aches all over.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나는 열이 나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즉 몸살 감기 걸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열을 영어로 fever 합니다. I have a fever. 나는 열을 가지고 있다. 즉 열이 난다 이 말이죠. And ache all over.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I have a fever and ache all over. I have a fever and ache all over. 저는 겨울을 유난히 많이 타요. 자, 좀 까다로운 문장이죠. 여기서 보면은 우리말은 저는 하는 말, I가 주어죠. 그런데 영어 표현은 우리말하고 다른 것이 굉장히 많아요. 꼭 I를 주어로 안 하고 다른 것을 주어로 해서 이 표현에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I를 주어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독특한 표현이니까 알아두는 게 좋아요. 먼저 단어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이란 단어, a lot입니다. 많이 타요 할 때 많이, a lot. 자, 그런데 a lot이란 단어는 뒤에 of가 오면은 뒤에 명사가 오는데 명사가 복수가 올 수도 있고 단수가 오는데 셀 수 있는 명사는 복수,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가 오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많은 책 할 때 a lot of books, 이때는 s를 붙여야 되겠죠. 셀 수 있는 책이니까. 그런데 많은 물, 물은 셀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a lot of water, 단수가 옵니다. 자, a lot 많이, a lot of books 많은 책, a lot of water 하면 많은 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해보면요. Winter affects me a lot 이렇게 됩니다.
Winter affects me a lot. 자, 직역을 하면은 winter는 겨울이고 affect는 영향을 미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겨울은 나에게 a lot 많이 영향을 미친다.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말은 우리말로 저는 겨울을 유난히 많이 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표현하고 영어 표현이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을 그대로 영어 하나하나 옮기는 것이 아니라 이런 표현, 영어 자체의 고유한 표현을 알아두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Winter affects me a lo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자막을 한번 보세요. 이 표현을 다른 말로 I를 주어 해가지고 I'm especially sensitive to winter 이렇게도 나타내기도 합니다. Especially라는 말은 특별히라는 부사거든요. Be sensitive to 뒤에 to가 옵니다. 뭐뭐에 민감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우리말로 직역하면은 나는 특별히 겨울에 민감하다 이 말입니다. I am especially sensitive to winter. 이 말은 저는 겨울을 유난히 많이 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어 표현이죠. I am especially sensitive to winter. 저는 여름을 유난히 많이 타요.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winter 대신에 summer를 넣으면 되겠죠. Summer affects me a lot. Summer affects me a lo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쇠고기를 못 먹어요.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I cannot eat beef. Beef가 쇠고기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나 좀 더 세련된 표현으로 말을 해보면요. 먼저 단어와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쇠고기는 영어로 beef라 합니다. beef. 그 다음에 agree with. Agree with 뒤에 사람이 주로 오는데요. 어떤 사람의 의견에 동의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떤 음식이나 일이 누구의 성미에 맞다 이 말입니다. 성미에 맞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해보면은 beef doesn't agree with me 이렇게 합니다. 자, 직역을 하면은 쇠고기는 저에게 성미에 맞지 않습니다. Doesn't니까 부정이죠. Beef doesn't agree with me 이 말이니까 쇠고기는 저에게 성미에 맞지 않는다 이 말은 저는 쇠고기를 못 먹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Beef doesn't agree with me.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응용입니다. 매운 음식은 저는 못 먹습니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매운 음식, 매운 뜻은 spicy죠. Spicy food doesn't agree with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Spicy food doesn't agree with me. Spicy food doesn't agree with me.
그건 너한테는 해당되지 않아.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숙어를 한번 apply to라는 게 있는데 뭐뭐에 적용되다라는 뜻이거든요. Apply to. Apply for는 뭐뭐에 지원하다 뜻인데 apply to는 뭐뭐에 적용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t doesn't apply to you 이렇게 됩니다. It doesn't apply to you. 직역하면은 그것은 너에게 적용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건 너한테 해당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It doesn't apply to you. 자, 밑에 응용을 한번 보세요. 이 책은 초심자에게는 해당되지 않아. 초심자에게는 안 맞다 이 말이죠. 이걸 영어로 This book doesn't apply to beginners. Beginner가 초심자입니다. This book doesn't apply to beginners. This book doesn't apply to beginners. 내 욕심이 너무 과한가요? 제가 너무 무리하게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는가요? 이 말이거든요. 자, 먼저 밑에 숙어를 한번 봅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다, ask for too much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Ask for는 요구하다라는 뜻인데 too much는 너무 많은 걸 말합니다. 그래서 ask for too much는 무리한 요구를 하다 이렇게 됩니다. 내 욕심이 너무 과한가요? 자, 이거는 의문문이니까 am I 해야 되겠죠. Am I asking for too much? 이렇게 하면 됩니다. Am I asking for too much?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이 말이 내 욕심이 너무 과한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Am I asking for too much? Am I asking for too much? 자, 응용입니다. 그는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 영어로 하려면은 He is asking for help. He is asking for help. 지금 is asking 현재 진행형이죠. He is asking for help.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My body aches all over. My body aches all over. 저는 겨울을 유난히 많이 타요. Winter affects me a lot. Winter affects me a lot. 저는 쇠고기를 못 먹습니다. Beef doesn't agree with me. Beef doesn't agree with me. 그건 너한테는 해당되지 않아. It doesn't apply to you. It doesn't apply to you. 내 욕심이 너무 강한가요? Am I asking for too much? Am I asking for too much? 자, 오늘 이 다섯 가지 표현은 너무나도 독특한 표현이기 때문에 연습을 해서 가급적 암기하는 게 좋겠습니다.